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수업에서는 굉장히 잘했어요. 지금 5과랑 7과를 쭉 다뤄봤는데요. 5과 같은 경우에 예전에 진짜 오래전에 좀 한 부분이라서 아마 기억나는 부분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 실력으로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지금 7과 같은 경우에는 본 적도 없어요. 학생 입장에서 이거를. 근데 지금 영상에 다 담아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이가 해석하고 이런 것도 오늘 수업도 다 한글로 했네요. 그러고 보니까. 네, 그런 거 보시면은 아이가 실제적으로 이걸 해석을 해 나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을 거고요. 거기에서 문제점은 뭐냐면 여전히 잘 못 읽는 단어들이나 이런 게 있고 잘 못 읽는 패턴들이 산재해 있고 그리고 모르는 단어들이 많이 있고 이런 것들이 문제이긴 해요. 그래서 그걸 지금 계속 해소시켜 나가는 과정을 숙제로서 편성을 해 놓은 거고 지난주랑 지지난주까지는 숙제를 제대로 아이가 인식을 못하고 제대로 못 해내니까 그거를 이제 수업에서 녹여낸 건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숙제가 자리를 슬슬 잡아가는 걸로 보여지니까 교과서를 가지고 해봤고요. 그냥 능력치 자체가 올라가서 이제 7과 정도 요 정도 문장들 읽어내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게 중2, 중3 간다고 해서 막 어마어마하게 어려워지고 그러진 않아요. 여기에서 실력이 크게 차이가 안 나요. 그러니까 중학교 1학년, 1학년 1학기, 아니 뭐라고 해야 돼? 1학년 2학기 한 뭐 고쯤 1학년 1학기 책도 그렇고 이제 그런 책들이 1과, 2과, 3과, 4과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어려워지긴 하는데 1, 2, 3과까지는 쉽다가 4과부터 갑자기 난이도가 폭증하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이제 7과까지 가도 얘 지금 7과에 나온 요 정도의 본문이 딱히 막 중2, 3이랑 엄청난 차이를 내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지금 따라와야 될 실력 있잖아요. 따라잡아야 될 그런 실력들, 그런 것들 면에서 굉장히 많이 따라잡은 거고 그리고 이제 또 생각할 때 아이고 다른 중학교 1학년 아이들 내지는 2학년 아이들도 따라잡아야 될 텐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그 문제에 대해서는 중2라고 실력이 다 똑같지 않고 중1이라고 실력이 다 똑같지 않아서요. 이제 요 정도 하면은 그래도 막 제일 못하는 고 부류에선 벗어난 게 맞고 그리고 지금 현재 어휘랑 뭐라고 해야 되지? 어휘랑 이제 단어를 어떠한 특정 단어들을 읽어내는 능력, 즉 파닉스 쪽의 능력치와 그 다음에 어휘, 이건 이제 단어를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냐의 부분이 있죠. 요 두 가지는 확실히 좀 떨어져 보이는 게 맞아요. 근데 그렇다고 이 학생이 문장을 읽었을 때 해석을 못하거나 내지는 영작을 할 때 영작이 안 되냐 그럼 그건 아니에요. 이게 되게 특이한 케이스인 거예요. 그러니까 저를 만났던 당시에 가졌던 능력치가 워낙에 낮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빨리 해소하기 위한 선행적인 것들을 먼저 주다 보니까 이제 영작이라던가 말을 하는 거 그리고 말을 듣는 것 쪽의 능력치를 빨리 올려준 건데 어휘랑 그 다음에 파닉스 쪽은 어느 정도 간과되었던 부분이 살짝 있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지금 채워나가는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채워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7과를 지금 아예 처음 보는 상태로 요 정도로 해석을 해낼 수 있는 거잖아요.
괜찮은 거예요. 이러면은 지금 이제 요게 다음으로 이어지고 이어지면서 흡수하는 속도가 점점 빨라집니다. 그렇게 숙제도 편성을 해야 되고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네요. 여기에서 지금 다음에 뭘 줘야 되지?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여러 가지 잡히는 것들 중에 뭘 먼저 줘야 될지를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숙제 보면서 계속해서 머릿속에 그림 계속 그려나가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